선물 받은 폰으로 시진핑이랑 즉석 셀카? 와, 이 순발력 진짜 레전드다.
주면 신형을 주지 않습니까?
네.
근데 시진핑 주석이 선물한 당시 샤오미 폰은 구형이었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거예요. 그래서 무슨 구형이냐 했더니 이게 이제 한중 경제 협력의 어떤 상징처럼 보일 수 있는 대목인데 휴대폰은 샤오미지만 디스플레이는 엘지 걸 썼다는 거죠.
예. 네. 아.
그래서 엘지와 어, 그러니까 한국과 중국, 엘지와 샤오미가 만난 합작품의 개념으로 선물을 한 거예요.
굉장히 상징성 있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이 건넬 때부터 이건 상당히 어떤 함의를 갖고 건넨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참모들한테 개통을 지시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현장에서 가만히 있어봐. 그게 아니라 셀카를 찍어야겠다.
예. 아.
본인의 어떤 기지, 재, 재치.
그건 대통령의 아이디어인가요?
그렇죠.
예.
이재명, 그건 아마 보도가 이미 다 됐을 텐데 어, 대통령의 아이디어였다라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제가 강 대변인한테 직접 확인하니까 인민대회당에서 시진핑 주석과 셀카를 찍은 세계 최초의 정상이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거예요.
아, 재밌네요. 예.
사실 중국에서 시진핑 주석이 갖는 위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엄청나고 어마어마한 것이고요.
예.
그리고 뭐 그거는 뭐 세계 정상들하고도 다 마찬가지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거죠.
예. 음.
그러니까.